여러분 설 연휴 동안 뭐 했어요? 세뱃돈 많이 받았어요? 음, 음, 오. <laughs> 설날 축하드려요. 설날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은 까먹지 않고 두 번째 카메라도 바로 체크해야지. 어디 어떻게 해? 나빠 체크 원 에그마크. 어린이 여러분 반가워요. 반가 반가. 오늘 맘스터치에서 또 얼마 전에 새로운 메뉴, 별건 아니지만 다 뭐 뭐라 뭐라고? 노답 삼형제? 뭐 그런 게 나왔다 그래가지고 어 제가 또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또 가족들과 함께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 전체 연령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음식이 바로 왔기 때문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이렇게 많다에? 뭐야? 개짱네 양? 하긴 가격이 어 저렇게 좀 귀여운 그게 있어요라. 네, 맘스터치 신메뉴예요. <laughs> 여보세요, 방송 중인데? 뭐라고?
괄루.
왜 전화했어? 지금 이제 딱 첫입 먹으려고 하는데.
형, 먹지 마세요.
어
피부에 양보하세요.
끊어.
끊으면 구독자 감소.
안 그래도 감수하고 있어서 괜찮아.
저도 십오 분 후 방송 킵니다.
아, 꺼져. 먹어보겠습니다. 음, 치즈볼 먼저 님. 음! 맘스터치 치즈볼 맛있는 것 같아. 오늘 말투 왜 이러냐고? 오늘 약간 가족끼리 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전체 관람가인데 좀 같아? 자, 요거 먼저 먹어볼게요. 이게 뭐라고? 치파오 떡강정 S. 음. 음, 음, 오, 다리살이야, 어린이 여러분. 다리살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싫어하는 뻑살이 아니라 좀 맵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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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인적으로 떡을 안 넣었으면 좋겠어. 견과류도 좀 안 뿌렸으면 좋겠어. 음, 음, 쪼개살이야. 어, 맘스터치 치즈볼 개맛인데? 뭘, 뭔가 졸라 진해. <laughs> 여러분, 캠핑 좋아해, 캠핑? 나 캠핑이나 한번 갔다 와볼까? 이거 양은 만 구백 원인데 딱 만 구백 원어치 양 같아요. 이번 설날에 얼마 뜯겼냐고? 첫째 조카 만 원 줬고 둘째 조카는 안 줬는데? 아직 돈 맛을 모를 것 같아가지고. 형이 괜찮다고 했는데 그럼 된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내가 원래 오만 원을 주려고 오만 원짜리도 하나 뽑아 갔거든? 근데 형한테 물어봤어. 얼마 줘야 되냐고. 천 원만 줘도 된대. 그래서 그냥 진짜 천 원만 주려다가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만 원을 줬지. 그거 잘한 거 아닌가?
치킨에 통풍 유발하는 거 있다는데 매일 먹어도 괜찮아요?
아, 이천 원 고맙습니다. 치킨에 뭐, 뭐라고? 통풍? 바람 잘 통한다고? 좋은 거 아닌가? 자, 칭따오 하나 뭐. 아, 저 부모님들 같이 보시는 분들도 계시죠? 아버님, 아버님들, 저기 에드머 보는 거는 그렇게 나쁜 거를 보는 게 아니니까 너무 걱정들 마시고, 사실 인생에 도움이 좀 된답니다. 예, 에드머 보는 거는 좀 그렇기 때문에 너무 뭐, 예, 너무 뭐라 하지는 그 말아 주십사 하고 좀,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뭐, 뭐, 뭐? 아, 아우, 좋았어. 어린이도 보는데 맥주라니 정말 유익하네요. 뭐 부모님들은 자식 앞에서 술 안 드시나? 그렇잖아. 어, 음. 햄버거를 어떻게 언제 먹을까? 이거 다 먹고 먹을까? 아니면 중간부터 그냥 먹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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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무슨 뭐 써있거든? 이거 진짜 펜으로 쓴 거잖아? 그러면은 바로 먹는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프린트를 어떻게 이렇게 펜으로 진짜 쓴 것 마냥 막 좀 번진 거랑 이런 것까지 다 표현을 했냐? 야, 이거 씨. <laughs> 진짜 이거 봐봐요. 쓴 거 같지 않아? 진짜 펜으로? 프린트야. 근데 이게 신기하다, 신기하다. 잘 만들었다. 손님한테 정성을 가짜로 보여주면. 그니까 이럴 거면 안 하는 게 낫지 않아? 솔직히? 난 그렇게 생각해. <clears throat> 그래도 붙여져 있는 거랑 안 붙여져 있는 거랑 다르죠? 그거 인쇄하는데도 다 돈이랑 시간 들이는 곤댕? 그러니까 돈 낭비에 시간 낭비라고. 음. 왜? 내 생각인데? 별로야, 별로야. 돈 낭비, 시간 낭비. <clears throat> 제가 알기로는 닭강정이 치킨이랑 좀 제조 방식이 다르다고 하던데? 내가 생각하는 닭강정이랑 착한 아이랑 차이점은 닭강정은 좀 끈적끈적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빨에 좀 이게 달라붙는 그런 맛? 여러분 설 연휴 동안 뭐 했어요? 세뱃돈 많이 받았어요? 이렇게 해야 좀 채팅이 활성화가 되겠지? 군대에서 설날 맞이하면은 대대장님이나 이런 분한테 세배하면 세뱃돈 줘요? 그런 문화 있나? 아니 왜냐면은 브루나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동남아시아에 있는 어떤 석유 부자 국가인데 거기 이제 국왕 국왕 폐하가 있거든? 이제 국왕님한테 명절인가 국왕님 생신인가 그때 가서 인사를 하면 용돈을 준대. 한 명씩 백만 원인가 그런 비슷한 문화가 있나 해가지고. 줄 리가 없다고? 아하.
제가 브루나이 갔다 왔잖아요. 브루나이 관광청에서 광고 받았었잖아. <laughs> 군인은 고개를 숙이지 않는다고요? 그래? 지퍼가 열려도? 고개를 숙이지 않는 절차를 밟아보도록 하자. 우리도 우리 조상한테 세배하지 여단장님한테 굳이? 아니 그 여러분은 부모님한테만 세배? 할아버지 할머니한테도 세배하고 뭐 고모한테도 세배, 세배하고 큰아빠한테도 세배하고 이러, 이러지 않나? 꼭 조상님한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단장님 사단장님 할 수 있잖아. 그럼 여러분 갑자기 이제 군당, 군단장님 오셔가지고 세배 한번 해봐. 세뱃돈 오백만 원 줄게 이러면 안 할 거야? 고개 안 숙일 거야? <laughs>
마부 이천 원 오백이면 절 세 번도 가능.
아, 오백님 이천 원 고맙습니다. 마부님. 오백 원 절 세 번이라고? 예끼 이놈. 어디 버르장머리 없이. 사이버 먹자고? 응. 따라레오 따라레오 따라레오. 자, 싸이버거의 명성은 과연 죽지 않았을 것인가? 음이야. 근데 저는 원래 싸이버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타입이 아니어가지고 무슨 싸이버거 뭐 변하고 뭐 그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싸이버거를 내가 싫어한다고 하지 않고 그냥 별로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언제 싫어한다고 해서 이게 이게 여다르고 야다른 건데.
마부 이천 원이요. 야, 정치색 드러내시는 건가요?
아, 마분이 이천 원 고맙습니다. 여야 하면 정치색 드러내는 거야? 여보세요 하면 씨발 여당이야? 야 이 새끼 하면 야당이야? 이런 씨. 죄송합니다. 설날인데 두 사람이 하라 그래서요. 충성. 이걸 먼저 먹는 게 맞았어. 떡이 딱딱해지네. 음. 나 어제 사실 나 어제 배떡 한 번 더 먹었어. 너무 생각나더라고. 어제 그 고양이는 못 참지? 그거 보면서 배떡 한 번 더 먹었어. 아. 내가 어제 생각을 좀 해봤거든? 음. 응? 근데 원래 싸이버거 소스가 이렇게 약간 달달한 그런 소스예요?
아, 어, 다 먹었다. 근데 이거 있잖아요. 내 씨발 핫버거인가? 내 쉬바 핫치킨? 내 쉬바 핫치킨 이거. 근데 이거 크기는 큰데 크기는 커. <laughs> 냠. 어. 이거 닭다리살, 통다리살이어가지고 보들보들해요. 음. 맵다 근데 매워. 음. 아, 원래 이렇게 맵나? 아, 여러분, 여러분, 아유, 나, 나 뭐, 나는 모르겠다. 음, 여러분, 제가 우리 이렇게 그 맘스터치의 뭐 신메뉴 노답 삼형제 먹어봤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예, 나쁘진 않았고 뭐 근데 만 구백 원에 이 정도라 나쁘지 않았어. 음, 나쁘지 않았어. 저 여러분, 내가 덕담 한마디 할게. 자, 이천이십 년은 좀 힘들었을 거야. 힘, 힘들었지, 이천이십 년은. 왜냐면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에, 뭐 그거 다 알고. 나이 먹었다고? 아, 그럼 나이 먹지. 닌 안 먹냐? 하지만 너가 먹은 만큼 나도 먹겠지. 음. 자, 그럼 아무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하면서 감사드리면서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고, 에이씨. 그냥 그만 안녕히 계십시오.
This song is made by you.